그러나 중에 지금 이분은 내 얘기 없나 이렇게 찾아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분이 의외로 그 공직자에 대한 욕심이 있더라고.
아, 갈망이 좀 있으신 것 같아.
희한해. 아니 지금 변호사에 인기 많은 유튜버에 방송인에 아니 괜찮거든요.
방송 많이 하지. 예. 네.
근데 굉장히 또 그런 걸 원하는 것 같아요. 히히히 영희 씨.
네, 안녕하세요. 공직을 원하는 노영입니다. <laughs>
아니 영희 씨는 왜 그렇게 공직을 원해요?
아, 잘 되잖아요, 지금.
아 지금 이렇게 좋은데.
예.
아니 아무도 안 시켜주고 뭐 사랑은 물 건너가고.
네.
<laughs>
아, 포기하셨어 드디어.
아 뭐.
아, 아니 이제 좋은 세상 왔으니까.
왔으니까 뭐.
<laughs> 아, 이제 좀 러브라인 좀.
아니 성격이 점점 나빠지는 것 같아요,
예.
아, 네.
저분은. <laughs>
네, 고맙습니다. 지금 너무 공직에 아니 근데 지금 너무 좋은데 왜 그 자꾸 그
그러면 어떻게 좀 하나 추천해 주실 거예요? 나를? 응. 계속 방송만 해 자기랑?
자기라는 호칭은 조금 삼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그럼 당신이랑 같이 그럼
네.
당신.
방송만 해 그러면?
네, 차라리 저를 지라고 표현해 주세요.
<laughs>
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.
특검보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다니셨나 봐. 그런 얘기가 몇 개 올라오네.
<laughs> 아, 본인이 하고 다녔다고?
아니 제가 많이 한 건 아니에요.
예.
저는 제가 말한 얘기는 특별수사관 얘기를 했지. 그 특검보보다 아래 단계에 있는.
네.
네.
예.
네.
근데 특검보는 내 주제에 전혀 나는 생각해 본 적은 없었었고요.
네.
그냥 뭐 아무거나 시켜주시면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뭐라도 하시는다는
<laughs> 아,
<laughs> 네.
입장입니다.
진짜네.